조선의 이슈가 이제 계속 있잖아. 단기적 관점에서는 미국이 중국을 또 조선업을 굉장히 많이 때릴 거다. 근데 그럼으로써 매우 장기적 관점에서는 가 이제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연결하면은 그런 상상을 해볼 수 있는 거지.
어, 그렇게 되면 또 국내 조선업에는 타격이 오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좋으면서 안 좋은 거지. <laughs>
돈깡님, 돈깡님!
맞니? 안녕하세요.
맞습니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지금 주말 아니야?
네?
<laughs>
<laughs> 달력 좀 시계 좀 보시고 코인 그만하시고.
오늘 무슨 요일이야? 화요일이구나. 아니, 주식하고 있어. <laughs> 물렸어.
<laughs> 어디 물리셨어요?
아니, 오늘 아침 현대차 잠깐 들어갔다가 손절하게 생겼다.
<laughs> 그래도 현대차 좋던데 손절하시려고요?
아니, 데이 트레이딩은 진짜 조금 들어갔는데 정혜선 씨가 미국에 투자했다는 약간 모멘텀 트레이딩 하러 들어갔다가, 근데 실제로 자동차 쪽에 관심을 많이 주지 않을까 올해.
아, 네.
왜냐면 다른 쪽들보다 무조건 현대차가 싸거든. 사실 도요타보다 영업이익 많이 내는 건 거의 현대차밖에 없을걸? <laughs>
또 현대차가 옛사랑이시잖아요.
나의 사랑, 뭐 지금이야 조선됐지만 어, 왜 이렇게 약간 개저씨 섹터만 내가 다루고 있는 거야? <laughs> 신문물에 투자하고 <laughs> 즐겨야 되는데 틀딱 이슈.
<laughs> 어제 또 미장이 올랐어요. 올랐는데 제가 그걸 보고 궁금한 게 생겼는데, 예전에 말씀해 주신 게 삼전이 가면 다른 종목들은 못 간다라는 논리를 말씀해 주셨잖아요.
어, 그니까. 음. 그치, 이제 수급이 정해져 있으면은 삼전으로 쏠리면 딴 것들은 상대적으로 못 간다.
아, 네네. 근데 우리나라는 또 미장이랑 커플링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음.
근데 그 말씀해 주신 논리로 생각하면 미장에 돈이 쏠리면 다른 시장들은 못 가는 게 맞는 거 아닌가?
실제로 맞지. 똑같은 논리니까. 미장이 폭발적으로 가면은 다른 쪽 못 따라가. 왜냐면 여기 팔아서 여기 사거든.
음,
근데 이거 둘이 같이 커플링돼서 같이 가는 경우는 진짜 통화량이 증가할 때, 그러니까 이제 코로나 때처럼 주머니에 진짜 돈 들어올 때, 그럼 사람들이 이거 가지고 소비 안 하고 투기하지.
음,
투자 아니고 투기. 경기 침체라서 돈을 뿌리잖아. 이 사고를 계속 바꿔야 돼. 아, 경기 침체니까 쫄아서 내가 안 사는 게 아니라 경기 침체라서 돈을 뿌리니까 이 주식 살 때구나 를 그냥 머릿속에 공식처럼 담고 있어야 돼. 까먹을 것 같으면 그냥 모니터 앞에 여기 포스터에서 적어놔.
음.
<laughs> 경기 침체 시 돈 뿌리면 나는 자산시장에 관심을 갖는다 를 그냥 머릿속에 계속 각인해야 돼. 안 그러면 사람이 공포감에 그 여론을 조장하기 때문에 사람인지라 누구나 공포감에 휘둘릴 수가 있어. 근데 실제로 돈은 버는 경험은 사람들이 공포에 떨고 있을 때 돈 뿌릴 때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거든. 나는 할 수 있다 막 이런 거 써놓지 말고 <laughs> 경기 침체 폭락 가스라이팅 시 유동성 풀리면 나는 시장에 관심 갖는다 라는 거 여기 써놔. Just do it 이런 거 말고.
아, 그래서 제가 안 되는 거였군요.
<laughs> 꿀팁이다.
<laughs> 어.
아, 이거 보시는 분들 오늘 돈 많이 버셨다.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다시 또 미장이 이제 또 살 때다라는 말이 나오는데, 지금은 유동성이 막 풀리는 시기는 아니잖아요. 그러면 국장은 조금 또 조정을 받을 수 있겠네요.
어쨌든 올해 미장이 그렇게 분위기가 좋게 어려운 상황이고, 왜냐면 트럼프가 인위적으로 누르고 있잖아. 어쨌든 자산시장을 띄우는 것보다 부채 문제를 해결하는 데 최우선 과제가 있기 때문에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많이 사용하려고 한다는 그 의도가 시장에 전달되고 있고, 그리고 상대적으로 주식시장은 미국보다 다른 쪽이 더 매력도가 높을 수 있는 개별 섹터로 가면 당연히 미국 기업들이 더 좋아 보이는 경우가 많지만 전체 시장 뭐 인덱스로 봤을 때, 근데 나 원래 나는 지수를 추종하는 사람은 아니어서 어, 그냥 개별 주식 그리고 섹터를 추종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뭐 지수 자체에 뭐 이렇게 관심이 크진 않아가지고, 다만 전체적인 분위기의 흐름은 미국 조금 더 평이하게 가면은 한국 시장은 평이한 것보다는 조금 더 우상향할 수 있는 시장 상황.
음. 음, 아, 예, 예. 음, 음, 아, 네네, 그렇죠. 음,
벌써 한 이천육백사십으로 올라왔어.
어,
그러면서 이제 저점을 높여가는 형태로 지금 코스피가 올라오고 있거든. 이거는 보통 쉽게 안 깎여. 저점을 높여간다는 거는 계속 하방 매수세가 증가하고 있는 거여서 아마 뭐 연말까지 지수 자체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 다만 섹터별로 편차는 당연히 있겠지.
음, 그러면 지금 혹시 좋게 보시는 섹터는 따로 있으세요?
일단 뭐 반도체 나쁘지 않은 것 같고 turnaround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조선의 이슈가 이제 계속 있잖아.
음,
물론 이건 되게 장기적 관점과 단기적 관점이 상존하는 건데, 단기적 관점에서 트럼프가 아직 중국을 더 때리고 싶어하는, 예를 들면 미국의 동맹국들 있잖아. 그 동맹국들이 중국한테 상선을 주문한다. 그러면 그 돈 가지고 중국이 해양산업에 발전해. 그럼 미국 입장에서는 안보 리스크가 있는 거잖아. 근데 이거는 과거 약간 전기차나 뭐 그런 쪽이랑 비슷해. 자동차 못 들어오게 하고 반도체 못하게 하니까 걔네들 미쳐가지고 막 지금 막 마누스 만들어내고 딥시크 만들어내고 이러잖아. 그러니까 조선도 약간 그럴 가능성이 있지.
음,
못하게 하면 중국은 폭발해가지고 더 해버리는 그런 상황이 연출되는데, 단기적 관점에서는 미국이 중국을 또 조선업을 굉장히 많이 때릴 거다.
네네.
근데 그럼으로써 매우 장기적 관점에서는 중국이 또 이상한 형태로 발전할 거다.
음.
그러니까 이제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연결하면은 그런 상상을 해볼 수 있는 거지.
<laughs> 어, 그렇게 되면 또 국내 조선업에는 타격이 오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좋으면서 안 좋은 거지. <laughs>
<laughs> 시기에 따라서 조금 가까운 미래에는 좋게 작용하지만 만약에 그게 됐을 때는 한국 조선에 타격이 좀 올 수 있다.
그치. 어쨌든 해결하긴 할 텐데, 근데 무서운 건 중국은 이걸 뚫어내는 속도가 매우 빠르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그래도 우리가 막 오 년 십 년 걸릴 거다라고 하는 걸 얘네들 일, 이 년 안에 끝내버리니까 어, 그 무서움 때문에 조선에 대한 시선이 조금 많이 나조차도 흔들려.
맞아요. 전기차도 그랬죠.
음, 근데 일단 묻고 따지도 않고 그냥 일단 가보긴 한다.
음,
다 비싼 거 말고 실적이 실제로 개선되는 것만 보고 그에 맞게끔 따라갈 것 같은데, 이전처럼 다시 뭔가 엄청 버블을 상상하기에는 미국이 중국을 계속 때려줘.
음, 음.
그럼 중국이 그걸 어떻게 갑자기 해결하면 주가가 폭락할 수 있거든.
어, 그렇죠, 그렇죠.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그냥 시나리오에 염두해두고 그걸 시장에 반영하고 실제로 중국 안에서 그런 액션이 보인다라고 하면은 리스크가 굉장히 증가한 거기 때문에 나와야지.
음,
그러니까 비야디가 폭발하고 있는 걸 보면서 예를 들면 테슬라가 전기차 정말 다 먹을 거야 라고 상상할 수 없는 것처럼, 그건 잘못된 생각이잖아.
음, 네.
비야디가 어쨌든 글로벌에서 압도적으로 지금 잘 하고 있기 때문에 테슬라가 전기차에서 점유율 무조건 다 먹을 거다 라는 상상은 약간 잘못된 생각이거든.
음,
실제로 비야디가 제품군이 잘 돼 있고 자율주행의 수준도 굉장히 높이 진행되고 있다 보니까 그런 전례를 보고 우리는 또 망상 속에 살 수는 없는 거지. 우리가 아무리 망상으로 시나리오를 쓰더라도 <laughs> 눈앞에 이제 현실로 보이게 되면 그걸 반영해줘서 좀 유연한 사고가 필요하다 정도가 아마 현재 조선을 바라보는 시선?
어. 음, 음, 그쵸.
근데 굉장히 무섭지. 중국이라는 나라가 응용기술이 굉장히 너무 빠르다 보니까 앞단에 영에서 일은 미국이 잘하고 일에서 십은 이제 중국이 폭발적으로 잘하니까 그 일에서 십을 우리가 많이 때려 맞는 거지.
그러니까. 네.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 기존 우리가 먹고 마시고 바르고 입고 이런 섹터들 있잖아. 중국이 뭐 한한령 풀면은 뭐 미용기기, 뭐 K 뷰티, K food 이런 것들, 문화산업 전반 쪽 그런 것들을 이제 상대적으로 중국이 당장 들어오기에는 스케일도 작고 아직 시점이 아닌 그런 산업이다 보니까 그런 쪽은 리스크는 상대적으로 조금 낮은 건 사실인 것 같아.
음, 음,
근데 중국이 한한령을 풀어줘서 엔터가 막 대박나고 막 그런 거는 중국한테 아직 안 당해본 사람들, 물론 이번엔 다를 수도 있어. 근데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내 주식을 어쨌든 코스피를 한 십오 년 정도 바라보고 있잖아. 내 주식 처음 할 때도 아마 뭐 이 정도 지수였어. 근데 지금 십오 년 지났는데도 똑같잖아. 그러면 이제 매년 그런 생각이 들어. 삼천 근처 가면은 올해는 다르지 않을까.
음.
<laughs> 아, 내가 십 년 차 때도 올해는 박스권을 진짜 넘어가지 않을까.
<laughs>
진짜 사천 가는 거 아니야? 응, 아니야. 그런 속임수를 내가 많이 당했다 보니까 중국도 나한테는 약간 그렇게 느껴져.
음,
근데 중국한테 많이 당하기도 했고. 그래서 좀 그런 막연한 한한령에 대한, 물론 그러면서 시장을 경험해 나가고 그게 스택이 쌓이는 것도 맞는데 좀 주의할 필요는 있지 않을까.
음,
어.
음,
다 보고 들어가도 전혀 늦지 않다. 내가 옛날에 그런 거 실수 되게 많이 했는데 보고 들어가도 늦지 않는데 한한령이 풀리기 전에 미리 예측해서 싸게 살려고 하다가 그 중간에 막 약간 무마되는 경우가 있어.
음,
그러면 주가는 어쨌든 기대감을 먹고 사는데 쭉 내려앉으면 좀 애매해지지.
음. 음, 제가 본 글이 있는데 두 번의 기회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처음에 신기술이 개발됐을 때, 그게 양산이 됐을 때, 그러니까 너무 급하게 하지 마라 뭐 그런 말도 있더라고요.
음. 그치. 내 옛날에 테슬라 모델 S를 유럽에서 처음 탔었는데 그때 모델 쓰리가 이제 양산되기 전이었어. 근데 모델 쓰리가 이제 실제로 양산되기 시작한 시점에도 주가가 굉장히 낮게 있었거든. 그 충분히 타보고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
음, 네.
근데 이제 그러지 못했던 게 나는 테슬라가 그렇게 쭉 오르면서 좀 아쉽더라고.
음,
그래서 아, 그 뒤로는 실제 눈으로 보고 사도 늦지 않는구나. 옛날이랑 생각이 많이 바뀌었지. 가서 직접 보고 느껴보고 사도 늦지 않는다.
음, 조선으로 다시 한번 돌아가 보면 아까 상선의 발전이 안보에 위협이 된다 하셨잖아요. 그,
아, 그치. 상선을 만드는 프로세스와 군함을 만드는 프로세스와 알앤디 하는 형태가 크게 다르지 않다. 결국 상선이 발전하면 군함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발전시킬 수 있다. 물론 디테일은 내가 조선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좀 다르겠지만 큰 맥락 안에서는 상선 발전이 결국 군함 발전에 알앤디적으로 굉장히 큰 기여를 한다가 사실이지.
음, 아, 그래서 더욱 더 규제를 할 것이다라는 논리군요.
그치. 중국이 상선 쪽 점유율을 많이 지금 실제로 국내 걸 많이 가져왔는데 그런 쪽에서 규제가 들어간다 그러면 물론 이제 국내 업체들 수혜 받을 수 있겠지만 실제 그것도 이제 눈으로 보여야 보이고 들어가도 늦지 않다.
네. 음, 아,
근데 어쨌든 시계열적으로는 조선은 지금부터 조정 시작이라고 했을 때 한 여름까지 그러니까 좀 천천히 모아가는 단계가 아닐까.
음.
삼 분기 실적, 뭐 이 분기 실적 쭉쭉 보고 중간에 이제 왔다 갔다 할 거야. 이 분기 실적 나오면 또 이제 기대감에 또 이렇게 슬슬 반등하고, 거기서 실적이 계속 증가되는 모습 보이면 또 전고점 도전하려고 할 거고. 그래서 이런 타이밍들을 조금 잘 익숙하게 경험해 보시면은 이번 사이클이 조금 경험적인 측면이나 사고 파는 훈련이나 시나리오를 세워보고 폐기하는 그런 과정들에서 충분히 좋은 케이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laughs> 찾아뵐게요. 안녕.